강원도 원주 해발 이백칠십오 미터에 들어선 뮤지엄산은 예술품을 전시하는 박물관이면서 건물과 자연이 잘 어우러진 곳입니다. 산은 공간, 예술, 자연의 알파벳 첫 글자를 딴 이름입니다. 뮤지엄산은 빛의 건축가 안도 타다오의 설계로 공사를 시작해 빛과 공간의 예술가 제임스 터렐의 작품을 마지막으로 이천십삼 년 개관했습니다. 이곳에는 대지와 하늘을 사람으로 연결하고자 하는 건축가의 철학이 담겨 있어 개관 초기부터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웰컴 센터를 지나면 자작나무 숲길이 나오는데 옛날에는 자작나무 껍질에 종이 대신 글을 쓰기도 했다는 의미가 있어 이 길을 만들었습니다. 건물이 물 위에 떠 있는 것처럼 만든 워터가든과 관람객을 맞이하는 아치웨이는 뮤지엄산의 상징입니다. 워터가든 카페 테라스의 풍경도 관람객들의 발길을 멈추게 합니다. 경주 신라고분의 아름다운 선을 모티브로 한 스톤가든은 아홉 개의 스톤 마운드로 이루어져 사진 촬영 장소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뮤지엄 산을 대표하는 종이박물관에서는 식물에서 종이, 그리고 책과 예술작품으로 탄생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판화 공방에서는 제작 과정을 살펴보고 각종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판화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미술관에서는 한국 근현대미술의 흐름을 엿볼 수 있는 수준 높은 작품도 만날 수 있습니다. 비디오 아트의 선구자 백남준의 소통의 탑 등 다양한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뮤지엄 전체 관람 시간은 평균 두 시간, 이동거리가 대략 이 점 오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뮤지엄 산은 사계절 변화하는 자연의 품에서 건축과 예술이 어우러지는 문화공간이며 자연과 예술 속에서 잠시나마 삶의 여유와 휴식을 느껴볼 수 있는 곳입니다.